오늘은 2월 21일 월요일입니다 신명기 9장부터 11장 말씀을 우리들이 함께 통독해 나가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이렇게 잡아보았어요 하늘을 바라봐야 하는 땅 자, 여러분들 잘 기억하고 계시죠? 창세기, 트레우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로 계속해서 말씀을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신명기는 모세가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을 회고하며 그들의 믿음을 다짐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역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날의 이야기를 끄집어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독하며 기억해야 될 것은 그날의 이야기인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는 거죠. 많은 시간이 흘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굉장히 단편적으로 여러 가지 사건들을 기억하고 있을 텐데 모세는 아주 중요하게 그 일들의 의미를 다시 끄집어 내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의 삶에 적용한다면 여, 여러분들의 삶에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 여러분들에게 있었던 그 일들을 한번 기억해보는 시간이 돼도 오늘 말씀을 통독하며 좋은 의미를 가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신명기 10장 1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하나한 땅을 바라보며 하늘을 바라봐야 하는 땅이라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그들의 힘으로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그 땅을 차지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변함없이 한결같이 목이 고다뜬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기보다는 늘 잃어버렸던 사람들. 이제 이 신명기를 통하여 모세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은 그들이 공의롭기 때문이 아니라 가나안 땅이 악하여 하나님께서 그 땅을 추방하고 그 땅을 쓸어버신, 쓸어버리신다는 사실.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힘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싸우셨기 때문이라는 사실. 또 하나님의 인내와 모세의 헌신적인 기도가 없었더라면 중보가 없었더라면 이스라엘은 이 땅에서 이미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가나안 땅은 하늘을 바라봐야 하는 땅입니다. 우리의 곧은 목을 가지고는 들어갈 수 없는 땅이죠. 자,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가지고 말씀을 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눈, 나의 마음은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가? 혹시 가나안 땅과 우상의 눈을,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는가? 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려고 애쓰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처럼 불순종에 능숙한 사람들은 아닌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안타까운 마음, 염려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그 역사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억하며 가나한 땅은 우리의 힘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을 바라봐야 소유할 수 있는 땅임을 그들이 잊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 가운데서 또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점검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주와 함께 한 발짝 한 발짝 가나한 땅을 향해 다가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신명기 9장부터 11장입니다 9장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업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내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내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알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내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고든 백성이라. 니 너는 광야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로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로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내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40주 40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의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40주 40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라. 보라. 이는 목이 고든 백성이니라. 나를 막지 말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없애고 너를 그들보다 강대한 나라가 되게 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산에는 불이 붙었고 언역의 두 돌판은 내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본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위하여 송아지를 부어 만들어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돌을 빨리 떠났기로. 내가 그두 돌판을 내두 손으로 들어 던져 너희의 목전에서 깨뜨렸노라. 그리고 내가 전과 같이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려서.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로하게 하여 크게 죄를 지었음이라 여호와께서 심히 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였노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때에도 내 말을 들으셨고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진노하사 그를 멸하려 하셨으므로 내가 그때에도 아론을 위하여 기도하고 너희의 죄곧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찢고 티끌같이 가늘게 가라 그 가루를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뿌렸느니라 너희가 다베라와 마사와 기브롯 핫다와에서도 여호와를 경로하게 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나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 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40주 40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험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표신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 소이다 하였노라. 10장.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처음과 같은 두 돌판을 다듬어 가지고 산에 올라 내게로 나아오고 또 나무 괴 하나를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판에 쓴 말을 내가 그판에 쓰리니 너는 그것을 그 괴에 넣어라 하시기로 내가 조각목으로 괴를 만들고 처음 것과 같은 돌판 둘을 다듬어 손에 들고 산에 오르에 여호와께서 그 총의 날에 산위 불가운데에서 너희에게 이르신 십계명을 처음과 같이 그 판에 쓰시고 그것을 내게 주시기로 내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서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그 판을 내가 만든 괴에 넣었더니 지금까지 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부에롯 분에 야아 간에서 길을 떠나 모세라에 이르러 아론이 거기서 죽어 장사되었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를 이어 제사장의 직임을 행하였으며 또 거기를 떠나 굿고다에 이르고 굿고다를 떠나 욧바다에 이른즉 그 땅에는 시내가 많았으며 그때에 여호와께서 레이 지파를 구별하여 여호와의 언약계를매게 하며 여호와 앞에 서서 그를 섬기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셨으니 그 일은 오늘까지 이르느니라. 그러므로 레위는 그의 형제 중에 분깃이 없으며 기업이 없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같이 여호와가 그의 기업이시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40주 40야를 산에 머물렀고 그때에도 여호와께서 내 말을 들으사 너를 참아 멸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서 백성보다 먼저 길을 떠나라. 내가 그들에게 주리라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곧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내 행복을 위하여 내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하늘과 모든 하늘의 하늘과 땅과 그 위의 만물은 본래 내 하나님 여호와께 속한 것이로되, 여호와께서 오직 내 조상들을 기뻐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사, 그들의 후손인 너희를 만민 중에서 택하셨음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오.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그는 내찬송이시오내 하나님이시라. 내 눈으로 본 이같이 크고 두려운 일을 너를 위하여 행하셨느니라. 애굽에 내려간 내 조상들이 겨우 70인이었으나 이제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느니라. 11장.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발과 애굽에서 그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여호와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 행하신 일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곧 땅이 입을 벌려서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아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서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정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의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또 가축을 위하여 들에 풀이 나게 하시리니 내가 먹고 배부를 것이라 너희는 스스로 삼가라 두렵건데 마음에 미혹하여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며 그것에게 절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하늘을 닫아 비를 내리지 아니하여 땅이 소산을 내지 않게 하심으로 너희가 여호와께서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속히 멸망할까 하노라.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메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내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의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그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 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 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뒤 길갈 맞은편 모래 상수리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